자, 11번째 내용은 인수정리와 인수분해를 이용한 미정계수 구하기 문제가 되겠습니다. 조금 살짝 어려워요. 자, 어떤 핵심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다항식 fx가 gx 곱하기 hx로 인수분해가 되면 fx는 당연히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면 gx하고 hx라는 다항식을 인수로 갖겠죠. 네, 인수로 갖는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표현된다라는 거꾸로 가는 방법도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다항식 fx가 x-알파로 인수분해가 되면, 즉 얘를 인수로 가지면 f에다가 알파를 집어넣으면 0이 나온다. 요거는 무슨 내용이었죠, 여러분들? 네, 앞에서 공부한 인수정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인수정리도 어차피 나머지 정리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처음 배웠던 나머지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지금 계속 쓰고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럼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풀까요? 사실 이런 유형의 문제를 푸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선생님이 두 가지 방법을 설명해주고 선생님 그중에 한 가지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x의 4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얘로 인수를 가질 때, 그러면 식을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들? 자, x의 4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쟤를 인수로 갖는다라는 얘기는 x-1의 제곱 곱하기 어떤 애 꼴이라는 내용이 되겠어요. 자, 그럼 쟤는요, 얘를 전개를 한번 해보게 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여기가 2차고 얘는 4차잖아요. 그쵸? 그리고 지금 4차 계수가 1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곱해지는 애들도 x의 2차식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지 2차 곱하기 2차가 4차니까요. 그죠? 그리고 자, 더하기 뭐 x 더하기 뭐 꼴로 생겼겠죠. 그럼 저 뭐 뭐는 어떻게 찾냐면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뭐하고 뭐가 없죠? 네, 3차 항과 2차 항이 없죠. 거기에 착안해서 여기에 있는 이 네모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선생님 뭐 예를 들어서 3차 항만 예를 들어서 해드릴게요. 자, 여기를 이제 m이라고 하고 얘를 n이라고 하고 식을 세워보겠습니다. 3차 항은 여러분들 어떻게 만들어지나요? 이렇게 이렇게 분배될 때 mx의 3승이 만들어지죠. 네, mx의 3승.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분배될 때가 뭐가 만들어져요? 마이너스 2x의 3승이 만들어지고요. 더 이상 3차항이 만들어진 부분은 저 분배에서는 찾을 수가 없죠. 근데 이게 3차항이 없잖아요. 0이어야 돼요. 따라서 저기에 있는 m이 얼마다? 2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네, 여기는 지금부터 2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2차항이 없잖아요. 그럼 2차항이 생기는 분배 과정만 한번 살펴볼까요? 2차항은요, 얘는 조금 많이 해야 돼요. 미안한데. 자, 요렇게 곱해졌을 때 n x의 제곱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얘가 여기에 분배됐을 때 여기 2라는 거 이미 찾았죠? 마이너스 4x의 제곱이 만들어지고 요렇게 곱해졌을 때 네, 플러스 x의 제곱 해가지고 총 3개가 만들어집니다. 차례대로 써보게 되면 요렇게 곱해질 때 nx의 제곱, 요렇게 곱해질 때 마이너스 4x의 제곱, 요렇게 곱해질 때 플러스 x의 제곱은 2차항이 없으니까 마찬가지로 0이어야 되고요.
Nx의 제곱 마이너스 3x의 제곱이 0이기 때문에 저기 있는 n이 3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식이 완전히 찾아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다 찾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b는 상수항이기 때문에 자, 1이랑 3이랑 곱해서 3이 되는 거고요. a는 1차항이기 때문에 1차항이 어디 생기는지 언제 생기는지만 확인해 보게 되면 얘는 분배하면 1차항 못 만드니까 생각할 필요 없고요. 얘랑 여기랑 이렇게 곱해질 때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얘랑 여기랑 이렇게 곱해질 때 플러스 2x, 즉 마이너스 4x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a는 마이너스 4 하고 풀 수 있죠. 자, 선생님 굉장히 이 설명을 빨리 끝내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좋은 풀이는 아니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뭘 이용한 걸까요? 앞에서 배웠던 항등식의 계수 비교법을 이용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근데 선생님은요, 얘를 조금 더 좋은 방법으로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조금 이해하긴 어려울 수 있지만 잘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선생님 어떻게 푸는지. 두 번째 방법. 자, 쟤를 여성이 똑같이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게 되면 x의 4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자, x-1 제곱인데 선생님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 자, 뒤에는 뭔가 있겠죠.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들 얘를 얘로 나누면 몫이 얘예요. 이게 몫입니다. 몫 첫 번째로 나왔을 때 몫이에요. 첫 번째로 나누면 몫이에요. 몫. 그리고 나눠 떨어집니다. 그 말은 얘를 x-1로 조립제법 하면 그때 나온 나머지가 0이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그때 이 몫 있죠. 이 몫만 따로 툭 띄놓고 여기다 써볼게요. 자, 몫은 x-1 곱하기 qx 이런 꼴인데요. 그 몫도 x-1로 나누면 이러한 몫을 가지고 이 몫은 다른 몫이죠. 이 몫은 지금 이 전체식을 얘로 나눈 몫이에요. 조립제법을 처음 했을 때 몫. 그때 생기는 몫도 x-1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져야 돼요. 즉 우리는 얘를 x-1로 조립제법을 연속 두 번 할 거고요. 그게 모두 다 나머지가 0이다라는 걸 이용을 할 겁니다. 자, 조립제법 할 거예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4차 계수, 3차 계수 써야 되는 거 없죠. 자, 3차 계수 없고, 자, 2차 계수 없고, 1차 계수 상수항. 자, x-1로 인수분해합니다. 조립제법 할게요. 자, 1, 1, 1은 1, 1, 1, 1, 1, a 더하기 1, a 더하기 1, 여기는 a 더하기 b 더하기 1이 되는데 이게 0이어야 해요. 왜냐면 우리가 첫 번째 나눈 나머지에서 없으니까, 나머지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게 그때 몫이에요. 이게 이 부분이라는 얘기죠. x-1로 나눴을 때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근데 얘도 뭘로 나눠 떨어져야 돼? x-1로 나눠 떨어져야 돼. 그러니까 한 번 더 하는 거야, 이렇게. 자, 1, 1, 1은 1, 2, 1, 2, 2, 3이죠. 자, 1, 3은 3. 그래서 a 더하기 4는 0. 아하, a는 마이너스 4. 위에 거랑 똑같죠? 여기다 마이너스 4 집어넣고 계산하게 되면 b는 얼마가 나오죠? 마이너스 3니까 넘어가서 3 하고 우리가 앞에서 풀었던 네, b와 a를 똑같은 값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설명해 드렸고요. 선생님은 되도록이면 여러분들 처음에는 이해하기 힘들더라도 이 방법으로 푸는 게 훨씬 더 계산 속도도 빠르고 정확하다라는 걸 꼭 알려드리고 싶네요. 자, 오른쪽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런데 선생님 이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은요. 아, 네. 일단 그 문제, 이 문제로 하겠습니다. <laughs> 버벅거려서 미안해요. <laughs> 새벽이라서 조금 정신이 없네요. 왠지 나중에 다시 녹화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싹 들긴 하지만, 자, 보겠습니다. 지금 주어진 이 녀석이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대요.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번째 방법으로 할게요. 먼저 얘를 얘로 조립제법하면 나머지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그때 생기는 몫이 이거고요. 그리고 그 몫을 다시 얘로 조립제법하면 또 나머지가 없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그대로 갑니다. 자, 조립제법 할 거예요. 4차 계수, 3차 계수, 2차 계수, 1차 계수 상수항 쓰고요. 먼저 선생님은 얘로 조립제법을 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1이 와야 되겠죠. 첫 번째 숫자 곱하면 마이너스 1. 자, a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플러스 1. 자, 더하는 거니까 잊지 마세요. 자, b 마이너스 a 더하기 1. 자, 마이너스 1 조금 자리가 부족하다. 자리가 부족하다. 샥. 그 다음에 여기 1차 계수 상수항 이렇게 쓰고요. 자, 얘랑 얘랑 이렇게 곱해져서 여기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호를 바꿔서 쓰면 되겠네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더하게 되면 a 마이너스 b. 그쵸? 그 다음에 다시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식이 하나가 나오고요. 자, 조립제법 한 번 더 합니다. 지금 보게 되면 여러분들, 아하, 얘가 누구구나 찾을 수 있어야 돼. 얘가 누구구나, 얘가 얘구나, 얘구나. 근데 쟤도 뭐로 나누어 떨어지는구나? X 플러스 2로 나누어 떨어지는구나. 그러니까 마이너스 2로 조립제법 해야 되겠다. 자, 1 곱하면 마이너스 2 더하면 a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6. 그렇죠? 조금 여기 살짝 복잡한데 쫄지 말고 하시면 됩니다. 더하면은요, 일단 숫자끼리 더하면은 7이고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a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죠. 되나요? 네. 그 다음 마지막 한 번만 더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마이너스 2가 이렇게 쭉 곱해져서 올라가겠죠? 마이너스 2b 더하기 6a 마이너스 14. 그래서 마지막으로 더하게 되면 6a 더하기 a니까 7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14가 0. 그래서 이 문제는요, 얘하고 얘를 연립방정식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연립방정식 좀 많이 어려운 문제네요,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끝까지 해볼게요. 자, 그래서 연립방정식 풀게 되면 일단 이 식을 정리를 해보게 되면 정리하면서 선생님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2가 되고요. 얘도 정리하게 되면 자, 7a 마이너스 3b는 14가 됩니다. 자, 그래서 얘를 3배를 해서 빼야 되겠죠. 자, 바꿉니다. 마이너스 3a 플러스 3b는 6이 되고요. 자, 7a 마이너스 3b는 14가 됩니다. 빼는 게 아니라 더하는 거네요. 자, 더하게 되면 자, 4의 2는 20, a는 얼마? 5. 그쵸? 그러면은 우리 여기다 이제 5를 집어넣었을 때 이제 마이너스 5 플러스 b가 2니까 b는 7 이렇게 구했고요. 자, 이게 조금 어려운데 이제 잘 보세요, 여러분들. Q에다 2를 집어넣은 건 얼마냐? 그럼 이 Q는 누굴까요, 여러분들? 이 Q. 이 Q는 가만히 보니까 이 부분이 너무 막 덧칠했다. 그지? 지워볼게. 잘 봐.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이 얘야. 그러니까 여기거든. 여기. 그치? 그 다음에 그 다시 여기를 뭐로 나누었을 때? 얘로 나누었을 때 생기는 몫이 qx잖아. 그러니까 이게 q인 거야. 이게 qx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여러분들? 네, 여기가 qx의 계수를 나타낸다는 얘기죠. 그래서 qx의 계수는 차례대로 x 2차 계수가 지금 1이니까 x제곱이고요. 1차 계수는 a-3인데 a가 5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2x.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각각 이게 상수항인데 5를 집어넣고 나면 5하고 7을 집어넣고 나면 7 마이너스 3a니까 마이너스 15, 그다음에 플러스 7 이렇게 돼서 x의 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 qx가 되겠죠. 이해하셨나요? 그럼 저기다 2를 집어넣게 되면 따라서 q의 2는 4 더하기 4 빼기 1이 돼서 답이 7이 되겠습니다. 네, 고생 정말 많이 하셨고요. 좀 많이, 그러니까 이 문제는요, 이 유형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 좀 최상위 문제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